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수연당입니다.
선생님, 오늘은 이제 신병으로 혼자 떠들면 정신병으로 오해받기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네. 신병도 정신병이에요. 신병도 그 의사들이 봤을 때, 정신과 의사들이 보거나 아니면은 그 의료계에서 봤을 때는 정신병 중에 하나예요. 의사 학계에서 보면은 헛게 들리고 환청이 보이고 헛소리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신병인 거지.
그쵸?
그러니까 신병도 정신병이라고 내가 알기로는 그 논문에도 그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.
음,
예, 내가 자세한 건, 이건 백 퍼센트 내가 확증을 못 짓는데 어디서 본 것 같아, 정신병이라고. 근데 신병과 정신병은 확실히 틀리지.
음.
예.
그럼 정신병인 사람은 아무것도 안 보이나요?
그건 아무것도 아무데나 안 보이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도 상담을 보면, 하다 보면은 신가물이라고 그래갖고 신병이라서 오는 사람들이 있어. 근데 안 익은 사람들이 많어. 그런 사람들은 나는 그냥 일단 조상을 달래놓고 병원 먼저 다녀라. 그렇게 얘기를 하지.
음, 그럼 신병에는 되게 다양한 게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어떤 종류가 있는지.
뭐 속된 말로 몸으로 치는 사람들. 그러니까 신병의 종류가 무궁무진해요. 어떤 게 딱딱 맞다라는 게 없어. 어떤 사람은 나도 얘기는 들은 건데 신병으로 와서 걷지를 못하시는 분도 계시고, 어떤 분은 눈이 머는 사람도 계시고, 뭐 속된 말해서 뭐 진짜 뭐 암이 걸릴 수도 있고,
그럼 선생님은 어떤 게 가장 힘드셨나요?
신 받기 전에?
네.
그러니까 나는 뭐 이 얘기는 뭐 많이 했는데 나는 일단적으로 금전으로 많이 힘들었어. 어, 금전으로 많이 힘들고 죽다 살아난 것도 한 번 있었지만, 어, 그때는 당연한 거라고 내 교통사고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신의 선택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내 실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그게 신병인지 몰랐고 금전으로 많이 힘들었는데 웃긴 거는 꼭 죽이진 않더라고.
그러면 신병을 겪는 분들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?
자기가 일단은 신병이 있다 그러면은 신기가 있는 거잖아. 그럼 분명히 그 신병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고 어디가 상담을 받으면서 네가 시-, 무당을 해야 된다, 무섭게 이 길로 제자의 길로 가야 된다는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최하 열 군데 이상은 가봐야 돼.
그럼 마지막으로 신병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.
모르겠어요. 저는 신병이 솔직히 없었어요. 신병이 없고 그냥 다른 걸로 많이 힘들었고 그냥 주-, 환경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이 제작기를 갔는데, 저도 스무 살 때 너는 신 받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서른일곱 대 받았거든요. 예, 십칠 년을 버티다가 첨청날빌락이 아니고 또 새로운 인생의 시작일 수도 있고, 어, 아니면은 진짜 시, 신병이라고 들었는데 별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조건 다 상담을 받아보시고 여기 저기 저기 돌아봐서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데 가서 자기가 아, 여기는 내가 내 거랑 맞는다라고 생각한 데 가서 상담 받아보시고 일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대우를 해주시고 살면 돼요.
음, 네.
음.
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.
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